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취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드릴 강사 이창욱입니다. 네, 당신의 문서 다루는 능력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텐데 바로 서류, 서류전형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서류전형 가지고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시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서류 전형은 딱 매뉴얼대로, 설명서대로 하면 합격한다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텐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생각해 보시면은 여러분이 서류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잘 아시게 될 겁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서류전형은 왜 할까요? 여러분이 어떤 뭐 회사나 기업이나 기관에 취업을 해야 되는데 가서 면접 보고, 면접 바로 보면 편한 거 아니야? 왜 굳이 서류 보고 면접 보고 이럴까? 서류는 왜 볼까요? 서류전형 왜 할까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그냥 하니까 한다? 아니 예전부터 했으니까 한다? 아, 그건 아니에요. 기업에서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서류전형이라는 절차를 만들었어요. 서류 면접 이런 식으로. 자, 서류전형 왜 할까요? 제가 힌트를, 힌트가 되는 이야기를 하나 살펴볼게요. 여러분이 초등학교, 뭐 요즘 산지는 모르겠지만 초등학교 방학 숙제 중에 날마다 해야 되는데 아이들이 이 너무 하기 싫어하는 거, 우리들이 너무 하기 싫어했던 숙제, 방학 숙제 뭘까요? 어, 초등학교 때 했던 거, 네, 맞아요. 일기예요, 일기. 일기 쓰기. 음, 뭐 요즘엔 안 하죠. 뭐 중고등학교 때도 하는 경향이 있지만 뭐 인권 침해 <laughs> 문제가 있어서 안 하기도 하죠. 중고등학교 때도 그렇지만 국어 선생님 혹은 문학 선생님들이 날마다 일기 쓰면은 뭐가 좋아진다? 문장력이 좋아진다. 그러니까 일기 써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대학교를 가려면은 학과마다 대학마다 다르긴 하지만 논술 시험을 봐야 되는 학교가 있죠. 그래서 논술을 보기도 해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대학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거, 어, 리포트, 보고서죠. 그 다음에 뭐 대학마다 뭐 졸업할 때 졸업 논문을 또 쓰기도 하고, 어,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지금 닥친 당장 나의 문제 입사 지원서를 쓰기도 하죠. 그 다음에 자, 상상, 기분 좋은 상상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합격했어요. 기업에 합격해서 지금 취업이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회사에 들어가서 뭘 굉장히 많이 하게 되죠? 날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이 야근할 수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 보고서. 자, 지금 이 일련의 과정들을 봤는데 뭐 초등학교 바-, 방학 숙제 일, 일기, 그 다음에 대학교 논술, 대학교 때 쓰는 여러 가지 리포트, 졸업할 때 뭐 논문 같은 거, 그 다음에 입사 지원 서류, 그 다음에 회사에서 쓰는 여러 가지 보고서. 뭔가 공통점이 있지 않나요? 한 번 더. 음, 뭐 요건 이제 대학에서 하는 거고 직장에서 하는 건데 공통점이 있죠. 이 끝에부터 일기부터 보고서까지의 공통점. 찾으셨나요? 여러분이 이 공통점을 찾으셨으면 여러분은 이미 서류 전형을 합격하신 거예요. 그게 뭐냐? 아, 문서로 돼 있죠. 종이로 돼 있어요. 뭐 물론 온라인 아니면 뭐 웹상에서 구현되기도 하지만 텍스트로 돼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서류 전형을 하는 이유예요. 여러분이 텍스트를 얼마나 잘 다루는지, 제목에서 말씀했듯이 문서 다루는 능력을 한번 보겠다. 이게 서류 전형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류, 이제 문서라고 하면은 그 기본 기능을 어, 당신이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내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라고 해서 서류 전형을 보는데요. 그 문서 서류 전형의 기본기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컴퓨터 사용 능력을 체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 온라인으로 하든 오프라인으로 하든 그 서류 전형을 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기본적으로 컴퓨터를 켜고 끌 수 있는지, 컴퓨터를 켜서 만약에 온라인, 어, 그 홈페이지에서 서류 전형 접수를 받는다면 컴퓨터를 켜고 인터넷에 접속해서 어, 제대로 타이핑을 할 수 있는지 이거 능력도 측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오프라인상으로 서류를 뭐 출력해서 본다면은 이 워드 프로세서라고 그러죠. 뭐 엠에스 워드라든지 한글이라든지 구글 독스라든지 이런 워드 프로세서 능력을 제대로 다룰 수 있는지, 그러니까 아주 잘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 회사에서 이런, 음, 컴퓨터를 가지고 워드를 뭐 문서 작성을 하는데 너가 이게 기본적인 능력이 있는지 한번 볼게. 이게 서류 전형의 첫 번째 도입 배경, 어, 이유이기도 해요. 서류를 잘 다루는지. 그 다음에 보는 거는 이 문서 저장을 제대로 하는지. 생각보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문서 저장이 제대로 안 돼 있고 나만 보고 저장 제대로 안 하고 보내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성격의 꼼꼼함도 알 수 있고요. 오탈자 제대로 됐는지 이것도 확인할 수 있고 문장 구성 능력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문서에 대한 거의 모든 거를 테스트할 수 있어요. 서류 입사 지원서 한 장만 가지고도. 그래서 오탈자 같은 경우, 이 두 가지 같은 경우 요즘 인터넷상, 에스엔에스상으로 대화를 많이 하다 보면은 줄임말도 많이 쓰고 은어도 많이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취약해요. 오탈자도, 오탈자도 취약하고 문장이 두 문장 이상 길어지면은 문장을 구성해야 될 능력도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어, 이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 문장 구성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서류 전형은 단순히, 어, 내가 이거 뭘 서류를 내고 안 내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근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서류와 문서라고 하면은 기업, 기업이나 기, 어, 기관, 회사를 움직이는 기본적인 증거 자료, 원동력이기도 해요. 근데 이거 문서를 잘 못 다룬다? 서류를 잘 못 다룬다? 이런 사람은 기업에서 필요 없겠죠. 그럼 합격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모든 능력들을 내가 갖춰야 한다. 이게 서류 전형의 기본적인 배경이 돼요. 아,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이 문자를 가지고 내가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지 이거를 판단하는 게, 어, 서류의 가장 중요한 기본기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채용 담당자 눈에는 여러 가지, 어, 뭐 좋은 점도 보이고 나쁜 점도 보여요. 근데 가장 많이 보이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아, 이 정도 하면 모르겠지, 이렇게 하면은 좀, 어, 속아 넘어가겠지, 그런 꼼수만 보여요. 그런 꼼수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학력사항이라든지 포상 관련 사항이에요. 어, 어떤 얘기냐면 학력 위조는 아니고요. 학력을 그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음, 뭐 재수를 하고 삼수를 해서 대학을 갔다. 그러면 그 기간이 조금 더 어찌 보면 나한테는 컴플렉스고 난 숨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면은 학력 기재를 좀 이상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뭐 이천 년 고등학교 졸업, 그 다음에 대학교 입학을 안 쓰고 이천십 년 어디 대학교 졸업, 졸업, 졸업 이렇게만 쓰시는 경우도 있어요. 입학을 일부러 안 쓰세요. 근데 아, 이게 서류 전형에서 이거 쓰시는 게 좋아요. 이건 음, 뭐 대학 입학 졸업은 쓰시는 게 좋은데 이런 식으로 학력에 대한 컴플렉스를 감추려고 한다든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포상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상을 받았는데 하, 이게 좀, 어, 어, 교내 상이야. 그러니까 학교 안에서만 좀 인정받는 상이고 대외적으로 받는 상이 아니야. 그럴 경우는 안 쓰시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대외적으로 학교 밖에서 뭐 전국 대회에서 몇 등이라든지 이런, 이런 건 써도 좋은데, 내가 우리 반에서 무슨 활동을 했는데 내가 거기 일 등 했어요. 우리 반에서 하는 거. 그런 건 쓰시지 마세요. 그런 교내에서 하는 거는 안 쓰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자질구레한 것들을 여러 가지를 쓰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그 기업 입장에서 아, 이 사람은 별거 없는데 그냥 이, 이런 작은 걸로 자기를 포장하려고 그러네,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꼼수 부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해서 부정적으로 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러시면 안 되고요.
음, 경력이나 이력사항 적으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여러분들이 대부분은 신입사원이실 거예요. 신입사원이다 보니까 보통 뭐 이력서라든지 이력 경력 쓰는 난에 경력 쓸 게 없어요. 이력도 쓸 게 없어요. 당연하죠. 신입사원이니까. 당연히 이거 쓸 내용이 없어야 당연한 거예요. 근데 너무 빈칸으로 이 경력사항 빈칸, 이력사항 빈칸 이렇게 제출하기가 어, 뭔가 깨림직하죠. 그래서 경력사항에 뭐 있지도 않은 뭐 아르바이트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 일주일, 또 어디 커피숍에서 일주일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뭐 이력사항도 어, 그럴듯하게 막 써요. 근데 알고 보면은 별거 아닌 거야. 근데 이 채용 담당자 눈에는 이게 너무 잘 보여요. 아, 이 사람 별거 아닌데 이상하게 쓰네. 오히려 마이너스 요소가 돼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 봉사활동사항, 그 다음에 유학 때, 유학한 것도 너무 과장해서 많이 써요. 그 대부분 알아요. 여러분이 하는 봉사활동은 개인당 뭐 열 시간에서 삼십 시간 정도 학교에서 필수적으로 하라 해서 한 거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마치 내가 너무 인본주의자라, 나 사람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라 나는 이런 봉사활동만 하고 살아요, 이렇게 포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감점. 그 다음에 그냥 부모님 따라서 어디 여행 갔는데 그걸 마치 자기가 기획해서 어, 내가 추진한, 나는 여행에 대한 무슨 전문가라고 이렇게 포장하는 경우도 감점. 그리고 또 유학도 그냥 단순히 뭐 영어 배우러 한 달 갔다 왔는데 여기 한 달 뭐 미국 갔다 와서 마치 미국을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과장, 이런 거짓도 감점. 가능하면은 꼼수 부리지 마세요. 그냥 담담하게 여러분의 얘기를 보여주세요. 여러분이 신입사원이라면은 이런 거 없어도 돼요. 여러분이 나 잘할 수 있어요. 나 이런 경험 없는데 나 너무 지금 열정도 넘치고 그래서 나 이거 잘할 수 있어요. 그거 하나면 충분해요. 네, 서류 전형은 매뉴얼대로만 하면 합격합니다. 매뉴얼이라면은 뭐 설명서죠. 보통 서류전형 이렇게 나오면은 아, 이대로 하면 합격합니다 라고, 아, 그게 아니죠. 서류전형, <laughs> 서류는 이렇게 쓰세요라는 가이드가 나오죠. 그대로만 하면은 대부분 합격하고요. 서류 전형은 왜 하는지 먼저 근본적으로 알아야겠죠. 서류 전형은 답만 딱 말씀드리면은 문서를 통한, 서류를 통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걸 알아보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서를 잘 쓰는지 안 쓰는지, 문자를 잘 쓰는지, 어, 문장 구조는 어떤지, 이런 거를 살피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기본만 충실하면은 합격할 수 있다는 게 서류 전형의 특징이에요. 근데 이 기본 제대로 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뭐 오탈자 점검이라든지 이런 건 당연히 해야 되고요. 문장 구조 능력도 당연히 갖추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초중고 학창시절에 국어 선생님들이 그렇게 여러분한테 일기 쓰세요, 일기 쓰세요 그런 얘기는 하는 게, 어, 이것 때문에 그래요. 문장, 어, 서류를 잘 다뤄야지 기업에서 효과적인, 어, 인재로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서류 쓸 때 입사 지원서, 자기소개서 쓸 때 주의사항은 꼼수 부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너무 여러분이 신입사원이고 이제 쓸 말이 별로 없다 보니까 빈칸으로 놔두기 좀 깨림직해서 거기에 자기 없는 스토리를 가짜로 쓴다든지, 아니면은, 어, 자기의 정말 사소한 건데 너무너무 크게 과장해서 뭐 봉사활동이라든지 여행 경험을 너무 과장해서 쓴다든지, 이거는 꼼수로 보여요. 그래서 합격시켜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사람하고는 같이 일할 수 없겠죠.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는 서류 전형은 문서를 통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측정한다고 이렇게만 크게 생각하시면은 여러분이 문서 작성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감사합니다.